이스라엘은 썩었다. 아, 답답하구나. 여름 과일을 따러 나섰다가 포도송이를 주우러 나갔다가 먹을 만한 포도송이 하나 얻지 못하고 먹고 싶던 만물 무화과 하나 만나지 못하듯 이 나라에선 하나님의 은덕에 보답하는 사람 만날 수 없고 정직한 사람 하나 찾아볼 수 없구나. 모두가 피에 목말라 숨어서 남을 노리고 저마다 제 결례를 잡으려고 그물을 친다. 몹쓸 일에만 손을 대고 관리들은 값나가는 것 아니면 받지도 않으며 재판관들은 뇌물을 주어야 재판을 하고 집권자는 멋대로 억울한 선고를 내리는구나. 조금 낫다는 것들이 가시덤불 꼴이요 조금 바르다는 것들이 가시나무 울타리보다 더하구나. 아, 북녘에서 형벌이 떨어져 이제 당장 혼란이 일어나리라. 이웃을 믿지 마라. 벗이라고 기대지 마라. 네 품에 안겨 자는 아내라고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 아들이 아비를 우습게 보고 딸이 어미에게 거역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맞서는 세상, 식구끼리 모두 원수가 되었다. 그러나 나만은 야훼를 우러르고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기를 기다리리라. 나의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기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신다. 원수들아, 우리가 이 꼴이 되었다고 좋아하지 마라. 지금은 쓰러졌지만 일어설 날이 온다. 지금은 어둠 속에서 세우지만 야훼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주실 날이 온다. 우리는 야훼께 죄를 얻었으니 야훼께서 우리를 법으로 다스리시고 재판을 내리시기까지 그분의 진노를 참고 받아야 한다. 그러다가 마침내 우리에게 밝은 세상을 보이시면 그제야 우리는 눈이 열려 여태 해오신 일이 옳았음을 알게 되리라. 그제야 원수들도 눈이 열려 너희 신이라는 야훼가 어디 있느냐며 빈정거리던 일을 오히려 부끄럽게 여기리라. 원수들이 길바닥에 진흙같이 되는 꼴을 이 눈으로 보게 되리라. 너희가 성을 다시 쌓을 날 너희의 국토가 넓어질 그날이 온다. 그날이 오면 아시리아에서 이집트까지, 띠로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에 이르는 곳곳에서 사람들이 너희에게 오리라. 국토가 이렇게 황폐해진 것은 도시놈들의 비행 탓이다.
하나님께 용서를 빌다. 이 백성은 남에게 내줄 수 없는 하나님의 양떼입니다. 그 지팡이로 이 백성을 보살펴 주십시오. 주변에 기름진 동산이 많은데도 우거진 숲속을 헤매는 애로운 양떼를 그 옛날처럼 바산과 길르앗에서 풀을 뜯게 해주십시오. 이집트에서 나오실 때 보여주신 놀라운 일을 다시 보여주십시오. 제 힘을 자랑하는 문 민족들이 보고 어안이 벙벙하고 기가 막혀서 쥐구멍을 찾게 해주십시오. 흙이나 핥는 뱀의 꼴을 만드시고 땅바닥을 기어가는 벌레 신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겁에 질려 저희의 요새에서 나와 부들부들 떨며 우리 하나님 야훼께로 오게 하십시오. 야훼 두려운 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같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에게 넘겨줄 수 없어 남기신 이 적은 무리 아무리 못할 짓을 했어도 용서해 주시고 아무리 거스르는 짓을 했어도 눈 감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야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일 아니십니까? 그러니 어찌 노염을 끝내 품고 계시겠습니까? 마음을 돌이키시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온갖 죄악을 부수어 주십시오. 깊은 바다에 쓸어 넣어 주십시오. 한 옛날 우리 선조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야곱의 후손에게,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거짓 없는 사랑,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